자, 어, 양팀 운명의 삼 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으로 어, 죠죠의모험 팀 앞서가고 있고요. 어, 이번 경기까지 승리를 거둔다면 어, 죠죠의모험 팀 공식전 십삼 연승은 물론이고 이 오전 삼선승제에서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이 삼 대 영 스코어까지 만들어내면서 파죽지세로 사 라운드까지 치고 갈 수가 있거든요. 아, 일단은 아부돌 선수 전적은 없습니다. 첫 출전이고요. 어, 진종, 진송래 선수 성적 삼 승 칠 패인데 아까 이제 한번 나와서 어, 진 그런 경우가 있죠. 어, 아부돌 선수 경기력은 뭐 상당히 또 좋은 선수고요. 출전 기록까지는 없지만 어, 그래도 어, 지금까지 어떤 기세로 본다면은 어, 아랑전설 쓰리팀은 일, 이 차전을 아쉽게 내준 게 너무 안타까운 그런 결과가 좀 나올 것 같은데요. 일 차전에서도 그렇고 이 차전에서도 사 대 삼까지 갔었지만 어, 결국 경기를 내주고 패하지 않았을까. 뭐 그야말로 무난하게 어, 승리 거두면서 아부돌 선수 일 승 어, 선취를 했고요. 아랑전설 팀은 전반적으로 오늘 대부분의 경기를 어, 이 상대팀인 이 죠죠의모험 팀에게 내주면서 출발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일단 파워 게이지 좋았고요. 어, 여기서 일단은 끝내면서 어, 이 스코어 차이를 좁혀야 되는데, 에, 아부돌 선수가 공격적인 운영을 잘 해주면서 어, 크게 밀리지도 않고 있어요. 일단 여기서 테리모건 선수가 승리를 거둬준다면은 어, 스코어 차이를 좁힐 수가 있다는 측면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전투가 되는데 어, 여기서 아부돌 선수가 무너지질 않아요. 자, 이 대 영 상황이 됐고요. 에, 마이 선수 이 차전에서도 나름대로 활약을 했었지만 그때 이제 디오 선수에게 막히면서 아쉬운 패배를 했었죠. 아, 이번에는 그것을 과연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어, 기대가 되고요. 어, 일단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상황은 좀 비슷한 거죠. 어, 바닐라아이스 선수 전적은 없습니다. 저 출전이고요. 어, 워낙에 어, 죠죠의모험 팀이 기세가 좋기 때문에 어, 마이 선수 혼자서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도 예상이 되거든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디오 선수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었던 부분이 있고요. 어, 굉장히 날카로우면서도 기습적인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야, 근데 이거는 마이 선수 지금 무너지면 답이 없는데요. 어, 양 선수 굉장히 치열한 어떤 승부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그렇지만 이거는 결국 바닐라아이스 선수가 가져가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결국, 아, 다전제 삼 대 영 스코어가 나오지 말란 법이 없는 거거든요. 아, 기스 선수가 이 경기 잡아야 되는데 원수를 잡습니까? 여기서 설령 바닐라이스 선수가 진다고 하더라도 그 뒤에 있는 주자들이 결국 나와서 경기 끝내면은 이거 끝나거든요. 어, 아랑전설 쓰리팀 이거는 정말 타격이 너무 커요. 아, 이 바닐라 아이스 선수 이 절정의 기량을 보이면서 결국 마무리 들어가는 거죠. 아, 삼 대 영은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스코어인데, 아, 그 주인공이 <laughs> 아랑전설 쓰리팀이잖아요. 야, 죠죠의 뭐 팀 정말 이 정도까지 잘하는 팀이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했는데, 아, 기어이, 아, 승리를 거두면서 아랑전설 쓰리팀을 어, 탈락을 시키고, 어, 사 라운드 진출, 어, 확정을 짓게 됐네요. 이 삼 대 영의 충격적인 패배까지 선사를 해주면서, 어, 결국 이 공식전 십삼 연승이라는 대기록까지, 어, 작성하면서 올라가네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아랑전설 쓰리팀은 탈락이 확정이 됐고, 어, 죠죠의 팀은, 어, 사 라운드에서, 어, 큐온파이터 일레븐 팀과, 어, 오 라운드 진출을 놓고, 어, 격돌을 하게 되겠습니다.